편의점에서는 보통 라면밖에 안 사서. 헉, 저 토피놀 라떼 진짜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저는 얼죽아인데요. 토피놀 라떼 진짜, 저 이디야 토피놀 라떼 진짜 좋아해요. 이디야 토피놀 라떼. 저 그 EBS 다닐 때 1층에 이디야가 있었거든요. 맨날 토피놀 라떼 먹었어요. 맨날 진짜. 원래 안 먹어봤는데 한 번 딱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헉, 진짜 그거는 완전 그냥 원샷이에요. 그래서 나는 다음부터 그걸 먹으면 큰 걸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살이 좀 찌더라도 나는 이거는 큰 걸 마셔야겠다. <laughs> 아, 샷 추가를 국룰인 건 알지만 제가 카페인이 안 받아서 커피를 못 마셔요. 그래서 저는 샷 추가를 하지 않습니다. 딸기 대 바나나? 전 딸기. 자허블 그거죠. 자몽 허니 블랙 티? 저 그거 좋아해요. 스타벅스 거. 토피놀 라떼 아이스도 맛있고 핫도 맛있어요. 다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토피놀 라떼가 제일 좋아, 나는. 옛날에는 막 스무디 이런 거 좋아했거든요? 딸기 요거트 스무디 이런 거? 슈크림 라떼 먹어보셨나요? 아니요, 그거 안 먹어봤어요. 그거 맛있어요? 제가 뭔가, 근데 은근히 그런 거 잘 안 먹는다요? 저는 은근히 그런 거 잘 안 먹. <laughs> 전 막 에이드나 티? 이런 거 먹고. 초코 대 딸기. 아, 이거 못 고르겠다. 과일이면 딸기가 더 좋은데, 뭔가 맛으로 먹는 거면 초코? 아니야, 못 고르겠어. 둘 다 너무 좋아. <laughs> 언니 저번에 투표한 거 폰 바꿨어요? 아니요. 사실 12 프로를 사고 싶었는데, 지금 13, 주변에서도 뜯어말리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번에 무슨 칩이 바뀌어가지고 더 좋은 성능으로 나올 거라고? 그래서 조금만 버텨라 이러셔가지고, 아, 그럼 그래야 되나? <laughs> 근데 지금 핸드폰이 너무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서. 근데 배터리 교체하긴 또 싫고. <laughs> 고양이 대 강아지. 저는 둘 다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전 동물을 다 너무 좋아하고 동물을 정말 사랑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강아지가 더 좋아요. 왜냐면 제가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기 때문에. 근데 고양이도 좋아해요. 고양이 매력에 진짜 저는 경운이네 가서 이제 고양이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고양이가 너무 매력있어요. 너무 좋아요, 진짜. 알레르기 때문에. 주문 못하고 12% 사셨어요? 근데 12%도 진짜 좋다고 그러던데 다들? 쓰는 사람도 그렇고 다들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아이폰 8을 씁니다.
존버가 답인가? <laughs> 아, 근데 너무 힘들어요. 진짜 보조 배터리 없으면 나가지 못하고 저 오늘도 집에 오는데 3퍼 나는 거예요. 겨우겨우 집에 들어왔어요, 진짜. 진짜 집에 겨우 들어왔어. 쌈무? 쌈무? 그 색깔? 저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핸드폰은 흰색 아니면 검은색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저는 또 화이트를 사지 않을까. 실버라고 하나요? 어쨌거나 하얀색을 사지 않을까. 핑크색이 나오면 핑크색으로 살 의향도 있긴 있어요. 근데 보통 저는 지금까지 계속 하얀색 핸드폰을 썼고 지금 핸드폰은 골드거든요. 그때는 왜 이걸 샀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실버보다 골드가 더 예뻐 보였나 봐요. <laughs> 30분이다! 저는 이제 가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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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만간 연습실에서 다시 틀 테니까 다들 노여 마시고. <laughs> 아이폰 12 미니. 저는 핸드폰이 지금 작은 걸 썼어서 좀 프로처럼 큰 걸 쓰고 싶습니다, 이제. 또 봐요! 다들 굿밤 잘 자고.